자, 팔 번입니다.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한 점 P를 지나고 선분 에이비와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다음이라 할 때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면 좀 더 이해가 편할 겁니다. 자, 선분을 하나 그었습니다. 어떤 선분이냐면은, 자, 요 점의 좌표가 A라고 하겠습니다. A, A 몇 콤마 몇? 육 콤마 삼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가 이제 B라고 하겠습니다. 요 점을. 그럼 B라고 하는 친구는 이 콤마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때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. 그래서 A랑 삼만큼, B랑 일만큼 떨어져 있는, 그러니까 이거 굳이 뭐 정확하게 하자면은 네 등분을 했을 적에 요 점을 말하는 것이죠. 왜요? A랑 삼, B랑 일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요렇게. 알겠죠? 그래서 이 점이 P입니다. P. 이 점이 P입니다. P. 그럼 이 P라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? 자, X좌표랑 Y좌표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분의, 분의. 자, 얼마 분의? 자, 일이랑 삼을 더한 값 사분의, 사분의 X좌표 크로스 어떻게? 육 더하기 그 다음에 육. 그래서 얘는 얼마다? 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Y 크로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Y좌표 크로스. 자, 일이랑 삼, 삼이죠. 더하기 삼이랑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입니다. 그래서 얘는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P라는 점의 좌표가 삼 콤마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선분 에이비와 수직인, 수직이라고 했습니다. 수직인 우리 직방이 얘라고 했는데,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기느냐? 그림을 그리자면은 요렇게 수직이면 어떻게? 요렇게, 뭐 요렇게 생겼겠네요. 요렇게. 이해됩니까? 그래서 기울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기울기 좀 지저분한 거 좀 지우고요. 얘랑 얘랑 좀 지우고. 자, 그러면은 처음에 그렸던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, 요 친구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느냐? X가 이에서 사만큼 증가했으니까, 어, 아, 이에서 육만큼 증가해서 X가 사만큼 증가할 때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삼까지니까 어떻게? 사만큼 증가한, 즉 기울기가 일입니다. 그러면은 수직인 요 연두색의 기울기는 얘랑 곱했을 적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자, 우리 이 연두색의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 나왔고 그 위에 한 점 P 삼 콤마 영이 나왔으니까 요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서 말할 수 있죠. 어떻게 해요? Y는 하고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x 빼기 뿡 더하기 뿡인데 요 뿡뿡에다가 누굴 넣는다? 얘랑 얘를 넣으면 되죠. 삼, 영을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어떻게 된다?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고, 구하고자 하는 a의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 다음에 b의 값은 얼마? 삼이다. 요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